사우디 빈살만 왕세자 운명입니다. 제가 이분의 운명을 보고 나서 운명 컨설팅을 해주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누구나 길과 있고 흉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 일반인이 아니라 이런 그 나라를 우지자지하고 큰 역할을 하는 그 대통령, 이런 사람들은요, 운명이 나쁠 때는 자기 혼자 나쁜 게 아니라 나라의 국민에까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럴 때는 꼭 운명 컨설팅이 필요한 겁니다. 잘못될 때에 잘못되지 않게끔 해주는 거, 이게 얼마나 중요한 역할입니까? 그래서 이분의 사주를 보고 제가 꼭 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고 오늘 빈살만 왕세자에 대한 운명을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 운명은 사주, 태어난 연월일시가 정확치 않아 가지고 확신을 못해요. 그러나 공식적으로 나와 있는 사주로 보았을 때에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정확한 사주가 아니기 때문에 이 풀이가 정확하지 않을 수 있다는 말씀을 참고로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빈살만 사우디 왕세자가 지난 11월 17일 날 1박 2일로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대통령하고 많은 좋은 얘기를 많이 했죠. 그리고 이 빈살만이 추진하고 하는 것이 앞으로 뭐 700조 원을 들여가지고 사우디 그 도시에 어떤 그 미래지향적 건설을 하겠다, 이런 얘기를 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공사에 우리 한국의 기업들을 많이 참여시키겠다. 아주 좋은 우호적으로 서로 그런 관계가 맺어졌기 때문에 참 좋습니다. 물론 과거에도 사우디에서, 중동에서 우리가 정말 그 건설을 해서 많은 그 외화를 벌어들였잖아요. 근데 그때에 아주 좋은 이미지가 있었죠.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더 우리나라에 관심이 많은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요, 그것은 사우디하고 우리나라는 그런 수밖에 없어요. 이게 바로 풍수지리학, 운명관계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나라는 음의 나라고요, 사우디는 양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음양관계가 성립이 된다. 모든 것이 다 음양관계거든요. 그래서 이 음양관계가 좋기 때문에 그 나라하고 우리나라하고는 모든 일이 상생이 돼요. 아주 좋은 거예요. 그래서 옛날부터 오래전부터 그 사우디하고 우리나라하고 좋은 관계가 지속됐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풍수지리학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이 빈살만 왕세자가 우리나라에 와서 좋은 모습과 좋은 이미지로서 대통령과 윤석열 대통령과 좋은 환담도 많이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의 운명이 어떤가를 한번 여러분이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분한테 제가 이걸 보낸다는 심정으로, 또 보낼 거예요. 또 사실로 심정으로 지금 개요를 한 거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미래 운명은 누구나 결정되어 있다. 따라서 미래를 알면 성공률이 높으며 실패는 예방할 수 있다. 또한 예상보다 더 큰 성공을 하게 되며 운명에 따라 영웅적 인물이 된다. 그러나 미래를 모르면 실패할 확률이 높으며 안타까운 일이 사건이 발생하기도 한다. 이것을 제가 개요의 앞에 넣었습니다. 이 빈살만 왕세자는 1985년 8월, 양력 8월 31일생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한국 나이로는 38살이고요. 띠로 보면 소띠가 됩니다. 그래서 을축, 갑신, 임인 이렇게 돼요. 자, 그 다음에 총론을 한번 먼저 말씀드릴게요. 총론은 어떻게 되어 있느냐? 이 빈살만 왕세자는 운명에 금여살이 있어요. 금여살은 뭐냐? 조상덕이 있고 좋은 집, 좋은 차, 좋은 환경에서 살게 된다. 그리고 우러러보게 되는 사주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천복이 있어요. 천복. 많은 복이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높은 위치에 있게 된다라는 그런 운명적 걸 있고, 또 압록격이라고 해서 압록격이 뭐냐면 보이지 않는 데서 서로 도와주며 힘들 때마다 도와주는 사람들이, 도와주는 귀인들이 있는 것이 압록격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위험에 처해 있어도 이렇게 도와주는 사람이 생겨서 그 위험을 면하게 된다, 이런 거죠. 아주 누구나에게 다 중요한 일인데요. 이 왕세자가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참 안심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분이 두뇌가 좋아요. 머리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문창살이 있어. 문창살은 게 뭐냐? 학문에 능통한 거. 그리고 넓은 학문을 익히게 되고 관심이 많다. 이렇게 되고요. 융통성이 있으면서 박력이 있어요. 나이가 지금 38살인데 박력이 있습니다. 융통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이것도 좋은 면이죠. 또 이 물로 생명을 길러내는 그런 힘이 있습니다. 물이 있어야 어떤 생명이 상생이 되고 생명이 살지 않습니까? 그런 힘이 있다라는 거. 통솔력과 지도력이 또 있다는 거. 아주 대단한 거죠. 그래서 남들로부터 관심과 사랑을 받게 된다. 이 사람이 그런 일이에요. 배짱도 좋아요.
그런데 태어난 월 일에 인신충이 돼. 예, 그래서 역마로 충이 되기 때문에 이 충돌이 되면은 뭐 역마로 또 살아가게 돼. 바쁘게 살아가게 된다 이거예요. 이거 무슨 말이냐면 사람이 충돌되면 위축되잖아. 위축되면서 뭔가 긴장하지 않습니까? 이 충돌이 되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에 충이 되면은 어디 역마로 이게 바뀐단 말입니다. 놀래니까 이러면 안 되는데 하고 내가 어떤 정신을 차리게 되고 이런 것이 있다 이거죠. 그래서 60세까지는 무난하게 살아가게 돼. 태어나서 이 사람은 무난한 그 운명으로 태어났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60세까지는 현재의 그 재물을 유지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런데 60세가 넘게 되면 또 운명이 상당히 또 안 좋게 변합니다. 그래서 이때에는 어떻게 되느냐? 이제 그 운명 컨설팅이 필요한 거예요. 이런 때는 아까 얘기했듯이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하면 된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이게 운명 컨설팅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금여살 천복 압록격이 있어가지고 뭐 큰 60세까지는 큰 실패는 당하지 않아요. 그런데 올해 2022년도 이 해운에서 1년 운에서 호랑이와 부딪히게 돼. 호랑이 해는 부딪혀요. 소하고 호랑이는 부딪힙니다. 그래서 올해는 좀 힘든 해가 된다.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성격을 보겠습니다. 이 성격은 호기심이 참 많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그런 창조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존심이 강하고 많은 변화를 주는 소유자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주 지혜롭고 똑똑해요. <laughs> 우리 그 다음에 재물로는 하여튼 뭐 60세까지는 좋으니까 유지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물론 재물운이 많다는 건 전 세상이 다 아는 거니까 뭐 제가 굳이 많다고 해도 많다고 한다면 또 이상 우스운 얘기가 되겠죠. 어쨌든 그 재물을 유지하는 거는 가능하다. 60세까지. 자, 그 다음에 부인운을 보겠습니다. 이 빈살만이 부인을 잘 만나요. 부인은 어떤 사람 만나느냐? 강한 여성을 만납니다. 이런 운명에는.
그 부인의 사주가 없어도 이 사람의 운명을 보고 판단이 되는 거예요. 강한 여성을 만나게 돼가지고 남편한테 큰 도움이 돼, 힘이 된단 말입니다. 왜냐면 이 약한 여성을 만나면 자꾸 약한 쪽으로 남자의 기운을 자꾸 빼거든요. 근데 강한 사람 만나면 강하게 어필을 해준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남자가 하는 일이 그러지 않아도 내가 이렇게 하고 싶은데 부인이 딱 컨트롤 해주면 그것을 더 크게 오케이 좋아, 그럼 하자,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부인의 역할이 크다. 그래서 부인을 잘 만났다, 강한 여성을 잘 만났다. 그런 남편에게 큰 도움이 된다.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자녀운을 보겠습니다. 자녀도 잘 두게 돼요. 아, 이 사람 자녀 사주팔자를 풀어봐도 괜찮을 겁니다. 건강운을 보겠습니다. 건강운은 빈혈, 그 다음에 두통이 좀 있어요. 아마 틀림없이 빈혈과 두통이 있다고 할 것입니다. 인물은 뭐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호남형이죠. 괜찮습니다. 취미는 뭐가 있냐? 운동을 좋아해요. 운동. 활동성이 있는 사람이라 운동 같은 걸 참 좋아합니다. 특징이 뭐가 있는가? 특징도 참 좋은 게 있어요. 융통성이 있어서 세상과 무난하게 외교를 잘한다. 아, 외교도 잘해요. 그 다음에 이제 살격, 안 좋은 일인데요. 살격은 이제 충살이 있어서, 충살이 있고, 충살은 뭐냐? 부딪히는 경우도 있다. 그런데 겁살, 금여살, 천복, 압록격, 뭐 이런 도와주는 일이 있어서 부딪혀도 무난하게 넘어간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남에게 뺏기는 그 겁탈이라는 게 있어요. 겁탈. 살격에 이 겁탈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주변이나 남한테 많이 뺏기기도 했을 거예요. 이렇게 되면 틀림없습니다. 자, 이게 사우디 빈살만 왕세자의 운명이고, 이번에 우리나라에 오면서 좋은 관계를 또 했기 때문에 관심이 있어서 이렇게 사주팔자를 보게 됐습니다. 여러분, 참고로 제가 말씀드릴 건 뭐냐, 아까도 조금 말씀드렸는데 모든 세상은 음양 관계라고 그랬잖아요. 음양. 그래서 사우디는 양이 되고 우리나라는 음이 되기 때문에 상생관계가 된다. 아주 좋은 조화가 이루어지는 양국 관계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근데 이 사우디뿐만 아니라 미국하고 우리나라도 제가 벌써 10년 전부터 이런 강의를 했죠. 미국은 금의 나라고 오행으로 봐서 우리나라는 수의 나라다, 수. 그래서 금생수. 우리나라하고 미국은 상생된다. 그래서 우방이 되고 혈맹이 된다.
그런데 참 중요한 건 뭐냐? 이 금이 물을 더 좋아해요. 물을. 오행으로 보면, 이 자연의 이치를 보면. 그러니까 미국이 우리나라를 더 좋아하잖아요. 이것이 바로 이게 풍수지리학의 영향이다 이겁니다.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이런 게 바로 증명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실을 볼 때에 전 세계의 나라가 거의가 목이 됩니다. 오행으로 보면 목. 그리고 우리나라는 수가 되니까 어떻게 해요? 물을 줘야 나무가 자라지 않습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상당한 좋은 역할을 할 수 있는, 오행 중에 목화금수토 오행 중에 물이 지배하잖아요. 그러니까 물 없으면 죽잖아요. 모든 게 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물의 나라이기 때문에 이 전 세계를 살릴 수 있는 그런 능력 있는 나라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지금까지 저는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리지만 정말 우리나라가 얼마큼 중요한 나라고 우리나라에서 모든 연구가 돼가지고 전 세계를 행복하게 살게 할 수 있다는 게 제 연구 아닙니까? 자, 오늘 희망의 나라 한국 주제는 사우디 왕세자 빈살만 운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